네, 다음 사진 한번 또. <laughs> 아, 이야.
어디를 가려야 되는 걸까? 어디를 가리면 좀 더 합리적인 가림이 될까?
얼굴을 가려주세요. 얼굴을.
얼굴을요? 이거 입이 좀 나와 있는.
입에는 추워서 그래요.
아, 어디예요, 여기가?
네. 여기가 이제 아마 타이페이였나 그랬을 거예요.
저랑 같이 있었어요?
아니요, 이레 씨는 그날 컨디션 안 좋다고 방에서 쉬고 저는 타이페이 도착하자마자 수영을 했던 그 날인데, 그 날이긴 했는데 제가 이 사진을 왜 갖고 왔냐.
아,
이제 아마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. 왜냐면 이제 여기는 이제 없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없거든요. 네, 그래서
뭐야, 뭐야.
이미 얘가 그 우리 복근이가 좀 사라져가지고 네, 그래서 마지막을 이제 추억하고 다 같이 이제 보내보자.
와우.
자, 하나 둘 셋 하면 안녕 해주세요. 하나 둘 셋 안녕.
안녕.